근데 자연이 가만히 절대 안 두죠. 네가 이렇게 살라고 아버지가 네 육신을 줘가지고 전부 다 네 영혼의 그다 인생 살라고 만든 게 아니다. 네 영혼의 질량을 갖춰가지고 네가 어떻게 지식을 담고 지식을 사회에 필요한 일을 하라고 전부 다 만들어놨는데 그렇게 인생을 살다 보니까 하나님 나중에 때 싹 전부 다 흔들어 버린 거죠. 이때 막 미션이 엄청나게 들어오는데 옛날에 잘 나가던 사람들 전부 다 가정이 전부 다 안 무너지대요.
맞아요.
아, 뭐 100억대, 뭐 1000억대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무너져가지고 지금 뭐 하대 거지 돼 있잖아요. 엄마 집에 가 있잖아요. 왜 엄마 나 이렇게 학교했거든. 내를 키우고 성장시킨 사람한테 내를 의지만 하게끔 만든 사람한테 정확하게 가요. 전부 다 제로 만들어가지고 아버지는. 참 묘하거든 이게. 어떤 성악 가수 있잖아요. 엄청나게 성장했는데 나한테 전부 다 의지만 하게 만들었어. 그렇게 오선동에 노래만 잘 부르게 성장시키다 보니까 세계적으로 엄청난 성악가가 됐는데 나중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? 100억 가지고 나중에 뭐예요? 이걸 가지고 더 빛나는 인생을 내가 살아야 되는데 내 갖춰놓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했냐면 100억 가지고 뭐냐면 돈 놓고 돈 먹게 한 거야. 어디 사업에 투자하면 돈을 갖다 엄청나게 버는데 네가 노후가 전부 다 준비된다. 아, 안 그래도 나이가 많아가지고 목소리도 좀 잘 안 나오는데 목소리가 안 나올 때 된 거죠. 왜? 자리를 거다 보니까. 그러면 안 나와요. 그러면 뭐냐면 인기가 없어져. 참 묘하거든요. 이 세계적인 사업가들 보세요. 처음에 막 할 때는요, 막 엄청나게 맑고 막 명랑한 사람 나가지고 신의 목소리 하잖아요. 그럼 사람이 좋아요, 안 좋아요?
좋아요.
인간의 목소리 좋아요? 신의 목소리 좋아요?
신의 목소리.
신의 목소리가 엄청나게 확장성을 띠기 때문에 사람들이 들어보면요, 완전히 막 오감을 자극하는 거야. 너무 좋은 거예요. 저 사람이 부르면. 그럼 세계적으로 좀 더 초대받아가지고 엄청난 세계 순회를 다 했는데 이때는 신이 있을 때. 근데 자연이 뭐냐면 하나님 딱 거둘 때는요, 야, 거다라.
음,
거다라고 명을 딱 내리잖아요. 그러면 이 신은 걷어가야 돼. 그러면 걷어가면 신이 딱 빠졌잖아요. 그러면 이제 뭐 하는 거야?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한다는 거야, 소리를 갖다가. 그 조수미도 있고 옛날에 뭐 신모도 있고 많잖아요. 뭐 오페라 가수도 엄청나게 많잖아. 전부 다 천상의 목소리를 다 가지고 있거든. 그럼 이 신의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이 나중에 신을 딱 빼보니까 신의 목소리가 아니고 뭐가 돼요? 동물의 목소리 나온 거야. 지는 막 지어 짠다고 짜는데 나중에 뭐가 와요? 성대 결절 쫙 하는 거라. 왜? 신의 목소리가 아니거든. 신이 딱 성대를 받쳐줄 때는요, 절대 목이 안 쉬어. 아, 이해되나요?
네.
근데 신이 딱 빠지고 가수들 안 그렇다고요?
맞아요.
처음에 막 하루에 몇 시간씩 노래 불러도 임창정도 그때 왜? 난 하루 종일 노래 불러도 목 절대 안 쉰다대. 나중에 되니까 그 말하고 나니까 좀 이따가 성대 결절 왔어 안 했어요?
봤어요.
왔어요. 목 쉬가지고 목소리 안 나온다네. 그래서 한 시간도 못 불러요. 그럼 내가 어디 공연 초대받아가지고 내가 옛날처럼 몇 시간씩 노래 부르고 같이 뭐 팬들하고 같이 막 떼까면서 이러고 불러도 목이 하나 스크래치 안 간다니까. 근데 신이 딱 빠지고 나면요, 좀 부르고 나면 목이 엄청나게 피곤해. 근데 돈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또 불러요, 안 불러요? 또 공연장에 가서 열심히 생 라이브로, 이게 생 라이브라, 막 생으로 막 동물의 육신 가지고 막 생으로 막 노래 부르다 보니까 나중에 되면 쫙 어떻게 돼? 과부하가 다 걸리죠. 이때 오는 게 바로 뭐예요? 성대결절. 성대결절이 신이 있을 때는 절대 성대결절이 안 와요. 자연이 신을 딱 걷었을 때 전부 다 성대결절이 딱 오는 거야. 그럼 이 사람한테 뭐냐면 하나님이 이제 사기꾼을 싹 보내는 거죠.
사기꾼은요, 하나님이 보내는 거예요. 하나님 이제 사자를 딱 만들어가지고 사람한테 신을 딱 보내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저 가서 거다라, 거다라 말 떨어졌잖아요. 그럼 천국에서 작업해요. 뭐 사기꾼 하나 정확히 만들어져. 그럼 이 사람이 딱 가가지고 딱 거드는데 정확하게 거들 거야, 안 거야? 니보다 딱 질량 좋은 사람을 딱 보내기 때문에 정확하게 게임에 넘어가게끔 돼 있어요. 그러면 내가 100억 가진 거 다 뺏겨 안 뺏겨요? 니 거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네가 30년 동안 열심히 노래 불러가지고 생막 불러가지고 모았던 돈을 갖다가 이 사회에다 전부 다 사회가라고 전부 다 하나님이 정확하게 다 돌리죠. 그래놓고 뭐 하냐면 어디를 딱 보내. 어디를 보내냐면 내가 의지만 해가지고 내를 욕망의 욕구를 성장시킨 사람이 누구예요? 우리 부모님이었잖아. 그럼 부모님한테 정확하게 보내요.
음,
그래가지고 부모님과 같이 공부시켜. 이 자식이 왜 이렇게 됐는지. 아, 내가 이 자식을 갖다가 내가 성장 발전시켜야 되는데 이 영혼을 내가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이 육신만 보고 내 자식이라 얘가 딱 끼고 있으면서 전부 이를 갖다 내한테 의지만 하게끔 만들었구나. 그 의지만 하고 있다 보니까 얘가 영혼의 욕구를 돼가지고 사회를 바르게 대하지 못하고 나한테 사기꾼이 왔는데 사기꾼인지 아닌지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그 힘을 갖추지 못했다 이가. 그러니까 정확하게 사기를 당하는 거야. 왜? 사기를 당하니까 누가 키운 거예요? 부모님이 그렇게 키운 거야. 사기를 당하게 누가 키운 거예요? 내 남편이. 내 남편이 밖에서 열심히 사회 활동할 때 그 경제를 가져왔을 때는 내가 어떻게 나를 의지하면서 당신이 집에서 뭐냐면 성장해서 나중에 내려갔다 어려워졌을 때 내를 정확하게 내조하라고 전부 다 그렇게 해놨는데 전부 다 부부들이 전부 다 뭐 하대요? 직장생활 다 그만둬가지고 우리 남편 잘 버는데 뭐 남편이 잘 벌으면 되지 내가 뭐 생각보다 일할 필요 있나. 친구들끼리 카페에 앉아가지고 그런 얘기만 하고 있어요. 전부 다. 이 사회가 어떻고 국민이 어떻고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돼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막 그냥 그런 거야. 그냥 먹고 즐기는 거야. 이때가 제일 좋을 때죠.
음,
딱 시간 지나봐야 아버지가 어떻게 해야 돼? 작업 들어가는 거예요. 혼낼 걸 혼내고 깰 거는 깨고 다시 생각하게 정확하게 만들죠. 여기 자연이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아버지 선물 주는 거예요? 안 주는 거예요? 선물 주는 거예요. 왜? 다시 생각하게 만들어야 되니까. 그래서 인간은 사람인자 두 개 분명히 있어요. 왜 사람인자를 있는지 전부 다 여기다 생명을 넣어가지고 이걸 전부 다 철학적으로 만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. 그냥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야 된다. 이것만 가르친 거라. 이렇게만 가르치다 보니까 종교 지도자도 철학자도 기업인도 나라님도 전부 다 뭐예요? 전부 다 사람은 서로 의지해야 된다. 요거만 가르치니까 전부 다 의지만 생기지 않는가? 이거 의지병.
음,
그럼 의지하면 내가 성장해 못해요? 절대 못해. 의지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의지할 때는 어떻게 돼? 내가 성장할 때까지. 그럼 내를 갖춰야 돼, 안 갖춰야 돼? 열심히 갖춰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부모들은 뭐냐면 자식이 나한테 옆에 있으면 안 달라들잖아. 안 달라들면 얘 질량이 좋은 거예요? 안 좋아? 질량이 낮으면 안 달라들어요. 질량이 좋으면 달라들어.
음,
그러니까 질량이 낮은 게 뭐라냐면 아이고 뭐 우리 자식아 사는 게 뭐 그렇게 불편하지 않대. 그럼 이 자식을 뭘로 지금 만드는 거예요? 바보로 만드는 거예요. 왜 바보로 만드냐면 이 애의 영혼의 질량을 끌어올리지 않으면요, 그냥 바보처럼 있으면 내하고 부딪힐 일이 절대 없거든. 근데 얘가 성장 발전하면, 영혼이 성장 발전하면요, 신들은 뭐냐면 질량이 좋아지면 좀 더 단독으로 나가 생활하지 절대 같이 생활 못 하거든요. 왜 그런 거예요? 신들이 질량이 좋으니까 깝깝한 거죠.
우주하고 똑같은 거예요. 우주에 태양이 있으면 태양이 질량이 꽉 차잖아요. 그죠? 그럼 질량이 차면요, 요 앞에 있는 태양에서 내가 어떻게 힘을 빌어서 내가 성장했거든. 내가 행성일 때인데 항상 설명하잖아요. 요 앞에 있는 태양이 나한테 에너지 주니까 이 에너지 내가 빌어가지고 내가 어떻게 성장했는데 나중에 내가 빌어서 다 성장하다 보니까 내가 에너지를 많이 모아가지고 내 태양이 돼버렸네. 태양이 되면 내가 그 태양 옆에서 에너지를 또 빌릴까요? 안 빌려요. 어떻게 돼? 내가 단독으로 독립해서 나가는 거야. 나가가지고 뭐야? 내 인생을 개척하는 거야. 그럼 독립된 한 인간으로서 내가 성장하는 거죠. 그럼 내가 어떻게 되냐면 계속해서 질량이 좋아져. 왜? 이 사회에 접하면서 새로운 논리와 이론을 갖다 계속 접하거든요. 근데 내 가정에만 딱 머물러 있어가지고 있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이 가정의 논리밖에 모르잖아요.
네.
가정을 나는 오냐오냐 켜는 것밖에 없잖아. 그럼 내가 새로운 논리와 새로운 이론을 접할 수 없으니까 내가 성장 발전할 수가 없다는 거죠. 내가 멈춰진다. 근데 내가 사회에 진출해가지고 새로운 논리와 이론을 내가 접하다 보니까 오만 내가 어떻게 행태와 어떤 면모를 내가 다 접하다 보니까 이게 나한테 내 영혼을 스며들면 내 영혼이 좋아지지 안 좋아져요?
좋아져.
엄청나게 좋아져가지고 가면 갈수록 뭐냐면 내 영혼의 신랑이 뭐냐면 성장 발전하는 거야. 그럼 이런 사람은 어떻게 돼? 독립성이 제대로 갖췄다. 영혼의 신랑이 꽉 차기 때문에 저 사람은 뭐냐면 사회 활동하면서 부모님하고 자식하고 떨어져 있지만 힘이 어떻게 돼? 이렇게 갖추고 이 자리에서 서로 힘을 쓰는 거야. 융합 안 하는 게 아니죠. 어떻게? 이 자리에서 최대한 바운더리 넓어요, 작아요? 넓잖아요. 영역의 확장성이 엄청나게 일어난 거거든. 그러면 요 서로 힘을 갖춘 요 힘에서 뭐냐면 여기서 서로 우응하고 작용하는 거라. 여기서 융합하는 거죠. 그럼 힘이 조금 조금일까요? 클까요? 엄청나게 크죠. 근데 뭐냐면 사람들이 힘들면 어떻게 땡겨버려요, 이렇게. 부모가 자식을 땡기고 또 자식은 부모를 땡겨가 또 의지하려고 그래. 땡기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? 부딪히는 거야, 이제. 땡기면. 그냥 내 자식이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잘 그 뒤에서 어떻게 돼? 보살펴주고 서로 자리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돼? 힘을 딱 합쳐가지고 어떻게 돼? 융합하면 되거든요. 근데 사람들 융합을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같이 몸을 부비고 있어야 돼.
품어야 돼요.
가족이 같이 있다고 세 명이 같이 살아야 되고 몸을 비벼야 되고 최대한 가깝게 있으면 뭐냐면 전부 다 융합이라 그래. 단결됐다거든. 이건 단결이 아니에요. 그냥 뭉쳐 사는 거지. 서로 의지해서 사는 거지. 이거는 융합이라 할 수 있는 게 아니죠. 이렇게 있으면 융합 못 하나요?
할 수 있,
서로 갖추고 독립된 힘을 가지고 단독으로 있으면서 더 영역의 확장성을 떼가지고 힘을 합치면 융합하면 이 어마어마한 거라. 그래서 서로 융합할 때 또 융합했다가 또 제자리 돌아와서 또 힘을 딱 쓰고 이렇게 딱 돼야 되는데 전부 다 사람들이 융합하고 단결하는 게 전부 다 뭐냐면 사람의 몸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같이 옹기종기 모여 살면은 그건 우리 과거 시대, 우리가 신랑이 모자라고 힘이 없을 때 시대인데 우리 다 성장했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사람이 육신이 전부 다 모여 살면 전부 우리는 융합하고 우리 가정은 전부 다 뭐냐면 단결한다 그래. 그 단결이에요?
아니요.
서로 의지만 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의지하지 않고 내 단독으로 내가 독립된 힘을 가지고 어떻게 돼? 서로 질량이 좋은 상태에서 서로 사회에서 어떻게 돼? 존경받는 사람이 돼가지고 힘을 딱 합치면요, 우리의 바운더리는 뭐냐면 이 정도 되는 거라. 엄청나게 넓은 거죠.
그러면 진짜 제대로 힘을 쓰는 거라. 힘을 쓸 때 융합하고 또 제자리에서 내 활동하고. 근데 우리는 힘이 좀 하다가 또 모자라면 어떻게 돼? 땡겨요. 얘야. 또 자식은 뭐야? 부모님 저기 내가 저 카페 하나 할 건데요. 좀 돈 좀 연끌 좀 해가지고. 그거 다 같이 망하지 않던가요?
맞아요.
자식을 어떻게 성장시켜야 되는 거예요? 단독으로. 독립성을 가지고 있도록 새로운 어떻게 내 논리와 이론을 갖다 사회에 접할 수 있도록 사회 교육을 전부 다 시켜야 되는데 이거를 싹 빼버리고 그냥 어떻게 돼? 내 말 잘 듣는 놈으로 만들어버린 거라. 그러면 내가 어떻게 돼? 부모도 나중에 어려워지고 내 자식도 뭐냐 더 이상 성장 발전을 안 하기 때문에 사회에 딱 던져놓으면요. 뭘 안 했어요? 새로운 논리와 이론을 접한 적이 없잖아. 새로운 내가 면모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부장님의 면모를 딱 보면요. 어떻게 저런 면모 나오지 꼬라지가? 내가 저걸 소화시켜요 못 시켜요? 소화를 못 시켜요. 그래서 부딪혀 안 부딪혀요? 부딪혀요. 그 지금 젊은 사람들 전부 다 뭐라 돼? 전부 다 내가 뭐 일하러 왔나? 내가 뭐 노동자가 다 때려치고 전부 다 어디 가요? 내를 이렇게 성장시키는 사람들 쫙 가요 뭐냐면 딱 가. 그래서 집구석에 뭐 돼요? 놀자.